네, 종목진단 요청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포스코켐텍이네요. 포스코켐텍을 보유하셨는데 평균가가 얼마예요 지금? 71,600원에 그렇게 큰 단가 차이를 보이진 않고 있네요. 71,600원인데 지금 보유한 자산 대비 자산 수준을 봤을 때 이렇게 큰 종목을 사실 끌고 가는 것은 비효율적입니다. 물론 추세가 좋아요. 추세가 좋은데 지금 여기서 쌍고점을 맞고 내려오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71,600원이면요. 그래도 급하게 또 팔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71,000원 위에서 짧게 짧게 끊어내고 현금화 돌려서 지금 자산 규모에 맞는 중소형주 탄력 있는 종목으로 좀 교체하시기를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유가 있다면은 한 달 정도 보면서 한 75,000원대 이상으로 끌고 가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거를 뭐 이 추세가 지금 연간으로 계속 오랫동안 끌고 올라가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더 높은 곳을 기대하기가 어려운 단가예요. 단가가 높다는 겁니다. 그렇게 끌고 가기 위해서는 단가가 최소한 5만원대 정도는 있었어야만, 요 양봉 전에 갖고 있었어야만 그게 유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적당선에서 71,000원대에서 끊어 두시는 게 바람직해 보입니다. 최종 커트라인은 67,000원 이탈로 잡으세요. 그 다음 녹십자 엠에스. 녹십자 엠에스 기본적으로 지금 시장 타고 있죠. 근데 최근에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이제 위험한 수준에 이르렀지만 아직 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수급이 지금 단가가 얼마예요? 2만원대네요. 아, 높네요. 2만원대에서 비중도 적지 않게 가지고 있고, 자, 이거는 한번 양봉 보이면 그냥 2만원대 보지 말고 18,000원대 오면은 그냥 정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18,000원에서 19,000원 사이 정도 오면은 일단은 커트하세요. 이거 잘못하다가는 2만원 보지 못하고 계속 추세 하방으로 밀려서 급락 나올 수도 있어요. 이제 지금 시장이 썩 녹록지 않은 상태니까 지금 이 정도로 많이 올라온 것을 최고점에서 갖고 있는 것은 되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한번 양봉 치면은 다 매도를 해서 일단 현금화를 시키고, 설령 2만원대 날라가더라도 지금은 일단 그 리스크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좀 바람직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 손절은 15,800원 이탈하면은 다 그냥 던지고 현금화 시키세요. 일단은 조금 회복하면은 분할 매도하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SKC코오롱PI 이것도 대상승을 끝내고 지금 이제 끝내러 내려오는 과정이에요. 근데 이제 바로 내려오지는 않을 거고 출렁출렁이면서 내려올 텐데 47,000원대 지금 아유 얼마 되지도 않아. 이거 자르세요 그냥. 이거는 그냥 자르고 이거까지 이거 47,000원대 복구하는 거 기다리느니 차라리 그 돈으로 빠른 종목 들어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coughs> 한 달 넘게, 두 달 넘게 걸릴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게 꼭 올라온다고 보기도 어렵고요. 어느 정도 올라오다가 또 꺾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30,000원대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바닥권에서 9,000원대부터 저 밑에서 1,000원, 9,000원대부터 작업해서 크게 올라온 시장에서 주도 테마로 올라왔던 주도 핵심 종목이었던 건데 어쨌든 지금은 마무리되는 단계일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비중도 크지 않으니까 그렇게 달리시고요. 흥구석유도 고점에서 잡으셨네요. 흥구석유도 보니까 4,150원. 아이고, 4,150원 또 이 뭐예요 여기? 여기서 이런 곳에서 출발 전에 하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꾸만 남들 파는 자리에다 대고 갖고 계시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물론 첫 상한가 요 정도에서 뭐 밀렸다 그런 것들은 나중에 다시 기회가 어느 정도 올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보면은 저 위로 날아간 상황에서 이게 이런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과거에 최고점을 찍는 상황들. 이게 언제 다시 돌아올지 몰라요. 물론 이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돌아왔지만 지금은 흐름이 바뀌고 다시 돌파하는 상황에서 또 한 몇 개월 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지금 죽진 않았어요. 죽진 않았지만 이런 자리에서 자꾸만 잡는 습관을 버리셔야 합니다. 4,100원대라면은 기본적으로 4,000원 정도 위에서는 지금부터 자, 오늘 지나가고 내일하고 다음 주에서 조금 올라가는 김이 보인다. 계속 자르세요. 매수가 도달 전에 그냥 천천히 줄이시기 바랍니다. 비중도 크지도 않네요. 네. 그리고 최종 손절은 3,680원, 3,700원 이탈하면 버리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콤텍시스템. 콤텍시스템 1,370원. 자, 콤텍시스템이 수익 중인데, 자, 요거는 지금 바로 팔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1,500원 부근, 1,400원대에서 단기 수익 실현하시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1,400원, 한 1,400, 한 뭐 40원, 1,450원 전후 해가지고 1,400, 한 3, 40원 요 정도에서 수익 실현하고 나오세요. 대신에 커트는 1,330원 정도, 40원 이탈, 1,340원 이탈 시, 자, 사실 이게 지금 매수가 부분이라 매수가랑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뭐 지금 뭐 매수 해봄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한 1330원, 20원 정도 손절가 잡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익절 5% 정도 보시면 됩니다.
수산중공업 2,000원대 2,025원. 자, 어제 기회가 있었는데 이거 어제 기다리다 여기가 매수가기 때문에 매도를 못하신 경우네요. 자, 수산중공업은 강하게 갭 떠서 상한가를 보내고 지금 이틀 쉬는 건데 물량이 어제 많이 나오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죽었다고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뭐 움직이긴 하고 있는데 여기서 또 장대 양봉 들어설 수 있어요. 일단은 보유하시고 자, 매수가가 높기 때문에 1,950원만 넘어가면 일단 절반 정도 자르고 나머지는 매수가 이상 한번 보세요. 일단은 지금 당장 뭐 겁내서 뭐 자르실 필요는 없다고 판단되고, 만약에 여기서 갭을 매우러 들어온다 해서 여기까지 밀리려고 한다, 그럴 때는 그냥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밀렸다가 쭉 또 파고들 수도 있어요. 그게 1,750원 정도 이탈하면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케이엠제약. 케이엠제약이 4,850원. 자, 케이엠제약은 물량이 들어온 뒤로 작업되고 61선 빠졌다. 자, 케이엠제약은 일단은 보유하시고요. 오늘 좀 아침부터 갭 하락해서 빠졌는데 일단은 보유하시고, 또 이건 순식간에 또 5,000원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일단 밀리더라도 조금 보유하고 계세요. 비중도 작으니까 이거는 조금 버텨봅니다. 좀 버텨보시고 버티다가 좀 급 변동이 생긴다 하면은 다시 좀 질문해 주세요. 요것만 따로. 그리고 대신에 매수가 회복하면은 매도하세요. 충분히 한 방에 또 들어올 수도 있는 지금 움직임을 보이니까 또 매수가를 회복하면은 매도하시되 굳이 지금 자를 필요 없다. 더 밀릴 수도 있어요, 대신에. 근데 더 밀렸다고 하더라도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좀 더 밀리면은 좀 더 잡아주셔도 될 겁니다. 좀 소량만, 지금 갖고 계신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갖고 계신 비중만큼 좀 더 잡아주셔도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좀 너무 크게 변동이 생긴다 그러면 그때 다시 질문해 주세요. 자, 요 정도 7종목이네요. 자, 여기까지 종목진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